안녕하세요. 우당탕탕 사건 사고 많은 여주댁. 오늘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여주댁 김장합니다. <laughs> 아까 오전에 갓 다 뽑아와서 이제 하루 종일 오전에, 원래 김장하려면 야채 준비가 시간이 더 오래 걸리잖아요. 이게 뭐예요, 이게 세상에. 이거 보세요. 이 아주 열악한 정말 최악의 환경에서 김장을 하고 있습니다. 요 기둥에서. <laughs> 우로 봐도 좌로 봐도 온 사방이 화초 사이에서 여기 껴서 낑겨서 여기서 김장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배추 이게 포기상으로는 아주 배추가 크질 않아요. 해남 배추인데 한 30포기가 좀 넘는 것 같아요. 30포기 정도 되는데 요거를 지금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정말 고춧가루까지 올해는 다 농사진 걸로 합니다. 갓, 무, 쪽파는 한 단 사왔어요. 제가 올해 쪽파를 좀 부실해서 안 뽑았어요. 내년 봄에 먹으려고. 그렇지만 거의 다 농사진 걸로, 고춧가루까지 제가 다 농사진 걸로 합니다. 대박이죠? 자, 이제 여주댁네 작년에 김장하고 세상에 올해 두 번째 올려봅니다. 벌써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가 1년이 넘었어요. 마늘하고 생강 넣었거든요. 다음은 이거 추젓이에요. 추젓. 그냥 그대로 그거 다 한 통 다 넣으면 돼. 그 다음은 근데 난감한데. 저 통을 이렇게 큰 거를 주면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게 시방? 네, 여기에 지금 마늘, 생강, 새우젓, 추젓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저는 손으로 가네요. <laughs> 오케이. 딱 요 정도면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나 이거 열어줘. 지금 들어가는 거는 설탕입니다. 설탕. 이게 겨울 김장이라 별로 설탕이 많이 안 들어가요. 저걸 어느 세월에 숟가락으로 저러고 있습니다. 멋집니다. 그만해도 돼. 그 다음에 김장에서 꼭 빠지면 안 되는 저건 미원 한 숟가락입니다. 자, 다 들어갔어요. 여기서 이제 풀하고 고춧가루만 들어가면 돼요. 저희는 정말 별게 여러 개 안 넣습니다. 김장에는. 제가 오만 때만 거 들어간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그냥 그래서 제 김장에서는 주로 시골 할머니가 해준 맛이 난대요. 근데 저는 이렇게 좀 단순하지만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김치찌개를 끓여도 굉장히 맑고 시원한 거? 그렇게 하는 걸 좋아해요. 이제 고춧가루 넣고 버무릴게요.
고춧가루를 방앗간에서 빻아가지고 냉장고에 식혀서 넣는데도 이렇게 굳었어요.
아저씨가 두드리지 마.
때깔 죽이지 않나요? 두드리지 말라고? 이제 저도 버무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동생이 <laughs> 들으셨죠? 한숨 쉬면서 됐어 이러는 거. 근데 풀은 언제 넣을 건데?
고춧가루를 좀 부셔뜨리고.
아니 지금 풀을 좀 반을 붓지?
고춧가루가 물이 닿으면은 떡이 져서 안 풀린다고.
원래 그거 아시죠? 고춧가루 가장 김치 이쁜 색을 내기 위해서는 원래는 약간 미지근한 풀에다가 고춧가루를 푸는 게 가장 김치가 이쁜 색을 띄워요, 사실은. 그래야 이게 저도 이제 배웠어요, 이거를. 고춧가루, 그러니까 왜 김치가 유난히 빨갛고 색이 이쁜 김치 있죠? 그게 고춧가루가 잘 퍼진다네요, 그렇게 하면. 그래서 약간 풀을 쓴 거에서 이제 풀에서 풀이 다 식기 전에 약간 미지근할 때 그때 고춧가루를 넣어서 풀면은 고춧가루가 퍼지면서 그렇게 예쁜 색을 띈다네요. 근데 저희는 그렇게 하기는 양이 좀 난감하니까 그냥 합니다. 그리고 저희 이 배추 하는 거에 비해서 사실 속이 좀 많죠. 저희는 속을 좀 많이 넣는 편이에요. 배추 속을 많이 넣고, 그리고 김치찌개를 끓여도 이 배추 속이 많이 들어가야 훨씬 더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그래서 유난히 배추 속을 좀 많이 넣는 편인 것 같아요. 친정엄마 말로는 저보고 속 더럽게 많이 <laughs> 넣는다고 그랬어요. 어쩔까 어쩔까. 풀 투하입니다. 풀 덜 식었어. 큰일 났다. 풀이 김나. 어떡할 거야. <laughs>
무가 차가워서 그래.
무가 너무 차가워서 김나는 거래요. 동생이 나를 지금 바보로 알고 있습니다. 풀 뜨끈뜨끈하지 아직?
금방 삭혀.
Oh my god. 이거 무가 익으면 안 돼, 아줌마. 난감할세. 풀을 써놓은 지 꽤 됐는데 밖에다 내놓을 걸, 그치? 자, 이렇게 중구난방이어도 김장은 이루어집니다. <laughs> 올해 이제 매년 친정 엄마 것까지 제가 계속 해드렸는데 올해는 제가 선언을 했어요. 제가 몸이 너무 아프다 보니까 친정 엄마가 자진해서 내 김장은 올해 하지 마라, 내가 할게 <laughs> 하시더니 벌써 담으셨다 하듯이 하시더라고요. 이거를 이렇게 어느 정도 양념 버무려주고 숨 죽이고 물이 좀 나온 다음에 파란 야채를 넣을 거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이게 무가 뜨신 게 들어가면 무가 물러질 수 있어서 원래 다 식혀서 해야 되는 게 맞는 건데 밖에 내다 놓을까?
뭐를 내다 놔.
풀. 내놓으면 지금 영하 10도야 밖에. 내놓으면 이거 3분이면 다 식어.
아, 진짜 힘들었어요. 이거 거의 10분 넘게 식혔어요. 밖에 날씨 추운데도 <laughs> 오래 걸리네요. 제가 나가서 젖었는데도. 이제 얼추 다 풀어줘서 이제 파란 야채를 넣을 거예요. 김장 지옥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TV 틀어놓은 걸 깜빡하고서 얼른 껐어요. <laughs> 얼른 떠들고 얼른 끄고 그 사이에 야채가 다 투하됐습니다. 이제 오늘 이거 하고 다 치대고 자면 오늘 12시 안에는 끝내고, 동치미는 내일 천천히 뭐 하든지, 일단 오늘 동치미까지 친정엄마 다른 건 못 해줘도 동치미는 한 통 담아드려야지. 왜냐하면 동치미랑 배추김치랑 꼭 해드렸었는데 올해는 도대체 친정엄마 말대로 제 몸이 쓰레기다 보니까 못 해드렸으니까 동치미만 해드리려고 그랬더니 동치미까지는 못 하겠어요. <laughs> 이것만 어찌저찌 아침부터 했는데도 지금 일이 끝이 안 나는 거 보니까, 어머, 숟가락이 들어가서 버무려지고 난리가 났다. 그거 내가 넣어놓은 거야. <laughs> 이거 해서 버무려서 넣고 오늘은 김장 여기까지만 해서, 아, 그래도 어찌저찌 오늘 안에 끝나겠죠? 저 이거 끝나고 내일 영화 보러 갈 건데. <laughs> 문화 혜택은 받고 살아야죠. 아무리 시골 깡촌에 살아도 사람들이 시골 사니까 사람도 시골 사람인 줄 알아요. 도시 여잔데 말이에요. 제가 서울 여자라는 걸 안 믿더라고요, 사람들이. 저 서울 여자 맞아요. 서울에서 나고 자라서 40년을 살았어요, 서울에서. 45년 살았나? 헷갈리네. 내가 지금 몇 살인 것도 기억이 안 나니까 패스. <laughs> 하여튼 지방에서 시골이 좋아서, 그러니까 제가 도시에서 태어나서 그런지 도시를 싫어하나 봐요. 근데 시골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시골 싫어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시골이 좋아요. 요거를 얼추 버무려서 이제 김치 속을 넣을 겁니다. 짜잔. 배추가 포기가 어중간하게 커서 반을 쪼개면 작고, 그래서 그냥 이런 식으로 처음 이렇게 결대로 해봤어요. 맛있어 보이죠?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담아서 이제 요렇게 비닐로, 저는 작년에도 보여드렸지만 요렇게 롤팩으로 덮는답니다. 이렇게 해서 꾹꾹 눌러주면 공기도 아예 들어가질 않아서 얘가 완전히 보관도 잘 된답니다. 이렇게 해서 김치냉장고에 넣으면 끝이에요. 끝났어요. 매일 하던 가닥이 있어서 속을 워낙에 많이 해가지고 지금 속이 반이나 남았는데 배추는 다 해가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올해 처음으로 절임배추를 사봤잖아요. 아, 아니지.
작년에도 재작년에.
작년에 한 박스. 작년에 한 박스를 더 샀어요. 그것도 옆에서. 근데 충북 괴산 건가 배추였거든요. 근데 제가 워낙 해남 배추를 좋아하니까 요번에는 제대로 해남 배추를 산다고 산 건데, 간수를 안 뺀 소금으로 절였나 봐요. 배추가 간수를 잘 빼지 않은 걸로 절이면 배추가 씁쓸하거든요.
저항받을 거야.
끝맛이 살짝 씁쓸합니다.
해남 배추 사람들한테.
아니야, 요번에 제가 실패한 것 같아요. 배추 산 거를. 뭐 해남 배추가 다 그런 건 아닌데 제가 요번에 절인 배추 산 게 배추 끝맛이 살짝 씁쓸한 게 그거는 그러니까 김장을 할 때 원래 배추를 절일 때거나 김치 소에다가 여기 속에다가 소금을 넣는 건 절대 간수 뺀 거를 소금을 넣지 않으면 김치에서 씁쓸한 맛이 나거든요. 그거는 기본적으로 알아두시는 게 좋은데 이번에 살짝 배추가 씻고 나면 처음엔 맛있다 그러는데 끝맛에 살짝 씁쓸한 맛이 나는 거 보니까 배추는 정말 좋은 배추인데 간수를 빼지 않은 배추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얼추 끝이 보입니다. 동생 혼자서 다 칠했어요. 저는 시다발입니다. 날르고 옮기고 닦고 그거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주댁 김장은 얼추 끝나가는데 이 많이 남은 양념 배추 이거 김치 속은 어떻게 해야 될지 머리털 나고 이런 적이 처음이라 난감합니다. <laughs> 모두 모두 여튼 저 이랬거나 저랬거나 김장을 끝내 가니까 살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